네, 자, 이렇게 해서 저 이제, 이제 작업을 시작할 거고요. 네. 먼저 이제 투 매듭은 처음에 스타트 매듭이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매듭을 많이 조금 두껍게 줘서 이제 이 grommet, 이 구멍에 매듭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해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. 네, 해서 보통 한 다섯 번 정도, 네, 다섯 바퀴나 여섯 바퀴 정도를 네, 돌려주시면 되고요. 요 팔십 홀 같은 경우는 보통의 이제 제품들은 이쪽 끝에서부터 이렇게 들어가는데요. 아니면 좀 이 텐션의 로스를 줄이기 위한 것들서부터는 여기 마지막에서 두 번째 줄로 나가서 두 번째, 첫 번째, 세 번째 이러한 방식으로 네, 묶어 나갑니다. 네, 지금은 제가 이십육 파운드로 작업을 했고요. 첫 줄만 제가 조금, 조금 짧게 했네요. 네, 그래서 요 첫 줄만 요 니들선에 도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해서 네, 요거 이십육 파운드로 네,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뭐 포매듭이나 투매듭에서 이제 한 줄 당기기라고 해서 한 줄, 한 줄, 한 줄, 한 줄 위아래를 당기긴 하는데요. 보통 이제 보통의 매장들에서는 이제 세로는 두 줄 당기기를 하고요. 네. 가로는 한 줄 당기기를 합니다. 왜냐하면 세로 같은 경우는 물론 많이, 많은 길이를 견인해야 되긴 하지만 이제 이 줄을, 줄에서 이제 줄을 막고 있는 네, 힘을 저항이 되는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네, 바로 여기서는 이제 두 줄 당기기를 해줍니다. 가장 좋은 거는 한 줄 당기기가 가장, 가장 좋긴 하고요. 근데 한 줄 당기기를 하, 한다고 하면, 어, 나중에 제가 이야기는 한번 뭐 따로 드리긴 하겠지만 이 버트 수공비에 대한 네, 그 부분이 너무나, 어, 적기 때문에 예, 보통들은 이제 세로는 두 줄 당기기를 하고 네, 가로는 한 줄 당기기, 네, 이렇게 해서 좀 시간적인 부분들을 네, 좀 줄이고 있습니다. 보통 일반 배드민턴 동호인분들이 아닌 일반 소비자분들께서는, 일반 분들? 네, 배드민턴 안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렇게 어, 배드민턴 라켓도 이렇게 줄 묶는구나 하고 하는 것들을 이제 생각해 보신 적도 없고 없을 거예요. 물론 뭐 배드민턴 하시는 분들 또는, 어, 진짜 매장에 많이 안 오시고 그냥 이렇게 남들 이렇게 맡겨서 하신 분들도 오시면 신기해 하시거든요. 이렇게 그래서 보통 이게 뭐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뭐 아이들 같은 경우는 뭐 한 이십삼 선수들의 기준으로요. 뭐 한 이십삼, 뭐 한 이십일에서 이십삼 정도를 묶고요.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한 이십삼에서 조금 세게 묶으시는 분들까지는 한 이십육, 네, 정도까지 작업을 하시고요. 그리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뭐 한 이십육에서, 네, 보통 저희 매장에서 이십육, 이십칠을 가장 많이 매시거든요. 한 이십육에서부터 한 삼십 파운드까지도 매세요. 네. 근데 뭐 일 파운드는 제가 지금 정확하게 수치는 모르겠지만 그 일 점 몇, 뭐 일 점 팔 몇인가 킬로그램이 되던 것 같은데요. 네. 그래서 그 힘으로 이제 줄을 당겨주는 거거든요. 네. 그렇게 해서 보통 한 이십육, 뭐 이십오에서 이십칠 사이를 가장 많이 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텐션은 뭐 선수들 같은 경우는 아주 아주 강하게 당기고요. 이제 일반 동호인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제 약하게 묶고, 예, 적당히 묶고, 그 다음에 뭐 일반 레저용 라켓들이나 좀 더 어린 학생들은 더 약하게 묶는데요. 이제 뭐 세게 묶는다고 좋은, 좋고 뭐 라켓 조금 더 약하게 묶는다고 뭐 나쁘고 이런 게 아니고요. 그거는 이제 본인들의 근력이나, 네, 경기 스타일에 따라서 이제 그거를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선수들 같은 경우는 템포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이제 이 샤프트도 단단하고, 네, 이 거트도 단단하게 해서 좀 더 빠른 템포의 경기를 하고, 이제 탄성적인 부분보다는 반발력적인 부분, 네, 템포적인 부분들을 더 맞추기 위해서 이제 고장력으로 막 삼십 파운드, 뭐 좀 더 세게 묶는 선수들은 삼십이, 삼십사까지도 묶는데요. 네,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고요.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일반 동호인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부드럽게 해서 이제 말 그대로 진짜 고무줄처럼, 네, 이런 좀 반동을 이용한 탄성을 이용해서 이제 하시는 게 더 많이 도움이 되고 근육이나 관절에 무리가 없기 때문에, 네, 조금 더 낮은 텐션으로 해서, 네, 좀 반발력 위주의, 네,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선수들 같은 경우는 뭐 삼십 파운드가 넘어가고 하면 파손의 위험도 많이 높아지거든요. 그래서, 어, 오롯이 선수들 같은 경우는 다 뭐 팀에서 지급을 받고 스폰을 받고 하기 때문에 이제 뭐 부러져도 다시 또 지급을 받고 하면 되니까 별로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뭐, 뭐 고장력이다 이런 거에 대해서 별로 저기 생각이, 아니, 그게 없거든요. 부담이 없거든요. 근데 이제 동호인분들 같은 경우는 이걸 부러지면 아무래도 경제적인 부담이 딱 바로 오기 때문에 아주 고장력을 묶으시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
보통 저희가 라켓 제작할 때 제조 공정에서 또 이렇게 저희가 테스트를 하면 라켓에 가장 이제 부담을 주지 않고 네, 할 수 있는 적정 텐션은 한 포유 기준으로는 한 이십육 파운드고요. 쓰리유 기준으로는 이십팔 파운드가 적당합니다. 물론 뭐 그런 제품들도 삼십 파운드를 매고 삼십이, 삼십사를 매도 작업을 해도 부러지거나 하진 않아요. 다만 이제 그만큼 위험도가 높아지는 거고요. 네. 네. 그래도 일반 이제 뭐 동호인분들 같은 경우는 네, 적정 텐션이나 이런 것들에 맞춰서 나의 근력이나 뭐 라켓의 부담을 좀 덜 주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예, 이제 작업은 다 끝났고요. 네. 원래 이 팔십 폴 그로멧은 좌우로 열두 개씩 해서 이제 세로가 스물두 줄, 가로가 스물두 줄인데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한 줄을 더 작업을 한다고 했잖아요. 네, 한 줄을 더 작업을 해서 네, 가로는 스물세 줄로 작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윗부분에 여기 이, 이 가로줄이 없으면 여기 맞으면 딱 끊어지거든요. 근데 그거를 네, 없앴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그립 감는 거.
네. 네, 자, 이렇게 해서 네, 네, 매듭까지 마무리했고요. 네, 그러면은 마지막 요, 요거는 이제 송곳하고 다르고요. 요거는 이제 마무리 할 때 이제 자리를 잡아주는 네, 그런, 그런 용도의 기구입니다. 그래서 네, 자기 자리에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 네, 주겠습니다. 이걸 풀어서 네, 네, 이렇게 하면 지금 여기 이십육 파운드인데요. 이렇게 이십육 파운드만 묶어도 옆으로 이렇게 손으로 강하게 당겨도 거의 네, 붙지가 않습니다. 한, 한 이십사 파운드 정도 매면 이제 여기 옆으로 와서 이제 달라붙을 정도가 되는데요. 네, 한 이십육 파운드 정도만 매도 네, 이렇게 와서 이렇게 붙지 않으니까요. 충분히 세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일반 뭐 레저용 쓰시는 분들이나 저가 라켓 쓰시는 분들은 소리가 이런 소리가 아니고 덩덩덩덩 소리가 나죠. 자, 예, 이렇게 해서 네, 투매듭은 네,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